덕적도 방면 코리아 익스프레스호.
반갑습니다. 쥐팝테레비의 쥐팝입니다. 그리고 이부장입니다. 이부장. 저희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죠?
굴업도.
네, 드디어 그 대한민국 3대 백패킹 성지 중 하나라고 하는 굴업도로 가는데, 여기는 인천 연안 여객터미널입니다. 여기까지 가려면 총 두 번의 배를 갈아타야 되는데, 그 첫 번째 여기 덕적도를 먼저 여기서 가고, 덕적도에서 굴업도로 가는 배를 두 번 갈아타야 됩니다. 그건 모두 가보고 싶은 섬이라고 하는 어플과 홈페이지에서 예매를 할 수 있고, 저희는 이제 9시 10분 덕적도행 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신나십니까? 너무 신나셨어요. 나이 35에 그렇게 방방 뛰면서 놀고 있어요. <laughs>
Well, I'm happy on my own,
화물선, 화물선. 있어.
making coffee just for one, and eating breakfast all
시원한데?
혹시나 또 헷갈릴까봐 너 나올 때 또 줘야 되니까.
alone. Fewer dishes to be done. I'm never one to behind. You're never on my mind. Along the way, you make me so I fix my car or kiss you goodbye. I'm happy on my own. No one to worry where I am,
네, 이제 배가 거의 도착을 했고요. 9시 10분에 출발을 해서 지금 10시 50분, 약 1시간 40분 동안 걸려서 도착을 했습니다.
or waiting for me to come home.
이제 덕적도에서 굴업도 가는 배를 타고 저희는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taying up till 3 a.m. I'm always out on the town.
<laughs>
You're nowhere to be found. When our song comes on, I
오늘 굴업도 있는 사람 이만큼인가?
그러네.
just hum along and order another.
저희가 원래 덕적도에서 한 1시간 정도 기다리면서 여유 시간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여기서 쌈을 살려고 했는데 시간이 딱 맞네요. 어떻게 보면 빨리 가서 좋은 거고 괜찮죠?
응, 괜춘.
하나로부터 되게 가까워요. 바로 저기 있어요. 저기. 바로 저기. 되게 가깝습니다. 여기 쭉 한 번만 돌아서면 돼요. 와, 확실히 배가 훨씬 라이트하네.
여기도 내일 뭐 식사 예약할 수 있어요?
아, 밥 먹으려고?
Happy on my own.
네네네.
여기는 저런 거밖에 안 돼. 국밥하고 라면밖에 안 되고.
콩라면, 라면 같은 거요?
응.
그러면 식사는 아까 그 민박집 같은 데서 내일 거를
어, 거기다 전화해서 해주면 하고 안 되면 안 되고.
I guess some of time, maybe none of the time. I'm happy, happy on my own.
아,
굴업도에서의 첫 분해.
릉기씨, 굴업도에 도착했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좋네요. 느낌 있습니다.
느낌 있죠?
네.
저희는 이제 약 1시간가량 배를 타고 도착하여 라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Good.
역시 육개장.
Feeling better now that you wrote a letter, and you've always been again it's again. If I'm a victim, then why am I always stricken with sickness symptoms in my twisted
가방 가격보다 옷 가격이 더 비싸게 입고 왔어. 응.
저희는 이제 점심을 먹고 드디어 이제 개머리 언덕으로 올라갑니다.
간다!
저기로. 이제 진정한 백패킹 다운 트레킹을 언덕길을 한 1시간 이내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사이트를 잡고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다시 봐요.
이따 봐요. 저기에 철조망이 있는 저 입구로 올라갑니다. 우리 이 부장님께서 입구를 향해 가고 계십니다. 길이 꽤 위험하네. 조심해야겠다. 기가 막히긴 하네. 아휴, 씨. 야, 이거 봐. 이거다. 와, 이 드넓게 펼쳐진 평야. 와, 야, 이런 view를 제주도에서도 본 적이 있어.
그치.
기가 막히다.
I never cycle my suicidal recycle, the one that makes me cycle with blood. Can you please help me find my way?
와,
'Cause I don't think I care enough to
아, 저긴가 보다. 저긴가 보다. 와, 좋은 사이트를 찾았습니다.
여기도 있나 보다, 사이트.
저기 돌
저기.
다 평지처럼 돌 깔리는 데가 다 사이트네. 저기부터. 저 완전 끝까지는 솔직히 좀 엄두가 안 나고. 이따가 산책으로 가자.
큰 의미 없을 것 같아, 저기 간다고 해도. 나도 여기 아니면 난 여기.
저기 보시면 텐트 친 곳, 여기 개머리 언덕에 저기가 명당이라고 말하는 그곳 같고, 저희와 다르게 이 옆에 여기로 아마 텐트 칠 것 같아요. 여기 괜찮네.
저기 이미 사람 없네.
요카이. 천천히 텐트를 칠래.
응?
그래야 힐링이 될 것 같아. 여보랑 고마워.
<laughs> 갈 것 같아?
야, 명량 보면 아! <laughs> 어때? 나도 오스카 갈 것 같아?
오스칸 도저히 못 갈 것 같아.
<laughs> 앉아 쉬고 있어.
아까 뭐라고 했어? 혼자 가면 빨리 가고 둘이 가면 멀리 갑니다. 내가 귀찮아? 잘못하면 날아갈 것 같아.
진짜 너 얘를 잘못 봤잖아, 씨.
아,
부장.
Maybe I should've let you go.
맞아, 됐어.
확실히 백패킹 텐트 쉽다.
Should've let you just walk on by.
그치, 이대로 해도 여름용으로 쓸 수 있겠다.
Never even said hi. No, no.
자, 아, 기가 막혀.
Then we would never know just how hard it feels to open up hearts, to have to let 'em go.
정면을 어떻게.
Why? We can't turn back now, 'cause we've come too far to not leave with broken hearts.
아, 그래서 일부러 긴 거 가져왔다는 거구나.
I guess something inside my soul just couldn't stand to let you walk away so easily.
아, 텐트 개 이쁘다.
No, no.
잔뜩 땡겨야지 이거를.
And maybe in time we can figure out
군대에서도 난 포병이라 한마지를 진짜 많이 입고 우한마지를.
그렇게 말뚝 좋아하면은 거기 말뚝 박지 그랬어. <laughs> 증거.
선 넘었어 방금. 너 방금 선 넘었어!
<laughs> 아니, 말뚝 박는 걸 좋아한다 그러고 군대에서 말뚝을 박지 왜 나와서 말뚝 박는. <laughs> 아, 또 편집해야 되잖아 이제.
this way again.
아, 좋다잉.
To make sure
주연아, 철원이 옛날이 그립대.
여보 사랑해요. 아, 폴러투맨 첫 개시했습니다.
I just need a little more time
완성. 베이 특유의 마크
그러니까
to make sure that we're doing this right.
폴러 하고 우레탄창. 짜자잔. 여기로 밤하늘을 볼 생각입니다.
Oh yeah, oh yeah.
완전 썸네일 각인데 이건? 이렇게 전면으로 뻥 뚫리게 만들어졌고요.
I figured that I'd stop by just one more time and let you know what's really on my mind.
또 이렇게 너무 멋있어요.
Oh yeah, we both got a lot to say.
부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약간 당 떨어지는 느낌이었는데 콜라 먹으니까 확 살겠더라.
그지?
아씨, 현대카드 포인트몰에 옛날에 헬리녹스 의자도 있었거든. 아씨, 그때 살걸.
아, 야, 이걸 넣으면 되네. 뭐?
아, 그렇네.
망치. <laughs> 망치를, 오, 딱이네. 망치가 날아가지 않을 거 아니야? 근데 그때는 왜 안 샀어?
어씨, 얼음물 지금 기가 막히겠다.
와! 지금 한 입만 줘라.
싫은데.
어. 아, 얼음물.
살겠어?
와!
이렇게 올려오는 거 딱 좋다.
와!
그치?
얼음물 최고다.
오래오래 이렇게 다니자.
그래.
타 진짜.
아, 이쁘네.
그러게. 확실히 폴로가 예뻐.
어, 맞아. 저 우레탄도 좋고, 넓어, 안에.
응.
이따가 우리 두 명 눕고, 한쪽에다가 가방이랑 짐 넣어도 될 거야.
가방.
아, 좋다. 아, 근데 여기는 타프는 못 치겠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사슴이 사슴. 귀여워. 와, 사슴 생글보. 너무 귀여워. 와, 웅장하다, 웅장해.
Let me off the hook. I wanna run wild, get tangled in the sheets with a lover that isn't you. 'Cause I was on my own when you were by my side. So there's no difference now, except there's nothing to hide.
잘 나왔다. <laughs>
Let me go on without you. Let me go on without you. Let me go on without you. Let me go on.
저 사람들 또 저쪽으로 갔네.
Oh, how the night gives way to the dawn.
이거는 아직도 텐트 쳐. 아, 가서 도와줄까? 야, 걔 정도 발로 밟아도 들어갈 것 같은데?
아, 부러져.
We were the dew on the morning lawn.
해보려다 안 돼가지고 내가 망치를 그래서 들고.
여보세요.
Our love was beautiful, but now it's gone.
인천에서 배 타고 한 5시간 출발. 오케이.
Our love was beautiful, but now it's
바람이 좀 많이 불 것 같아서 텐트가 너무 계속 흔들려도 데미지를 입을 것 같아서 양쪽으로 간단하게 가이라인 두 개만 쳤습니다.
나도 연락.
텐트가 정말 이쁘네요. 정말 잘 산 것 같아요, 폴러투맨. 앞으로 오토 캠핑이랑 백패킹에서 잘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달착지근해도 지금 하고 계신 거야?
There's no coming back after you showed me who you are. We can't ever be what we were, but it wasn't real.
공원이랑 알아서
You were just playing your part
따로 해봤진 않았거든.
to keep from being alone.
하고 싶다.
And there's no hiding now since you were tired of the role.
저희 텐트 안에서 보이는 view입니다.
Let me go on without you.
짜자잔, 이렇게 있고요.
Let me go on without you.
그리고 이 옆으로 우레탄창을 통해 하늘이 이렇게 보입니다.
Let me go on without you.
아마 밤하늘에 별이 떠 있으면 여기로도 별을 볼 수 있을 거예요.
Let me go on.
그리고 짜자잔, 볼로막 그리고 안에
Oh, how the night gives way to the dawn.
따다운 침낭과 에어매트, 발포 매트를 깔아놨습니다.
We were the dew on the morning lawn.
반대편으로도 쭉
Our love was beautiful, but now it's gone.
편하고 실용성 있고.
뭐 좀 먹을까?
Our love was
심심하기도 하고.
나는 배는 안 고픈데 물만 좀 먹어야겠다.
beautiful, but now it's gone.
목이 좀 계속 마르네.
하는구나.
아, 또 편집자 봐야 되네. 아.
아, 또 켜져 있어?
<laughs>
안 보여서. 그래서 싫어?
자,
내가
근데 확실히 다음 백패킹은 무조건 앞으로 백패킹은 산으로는 잘 안 갈 것 같고 섬으로 갈 것 같아. 섬으로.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야.
계단이나 그런 언덕만 힘들 줄 알았더니 평지처럼 있는 언덕도 겁나 힘드네.
응. 확실히 짐이 몇 개 안 되니까 좀
응, 좀 편하지.
편한 건 있다.
집에 도착해서 짐을 정리하려고 하는데 금방 끝나.
응.
그건 좀 좋아.
미니멀 캠핑 정도가 맞는 것 같아.
나도 헬리녹스 오랜만에 앉는 거야.
응.
오캠용으로 다른 거 샀었고 이렇게 이렇게 접는 거 샀었거든.
아, 어. 응.
편하게 확실히 그런 게 더 편해.
맞아.
헬리녹스는 경량 중에 제일 편할 뿐이지. 그냥 튼튼하고.
응. 나도 그때 너네랑 처음 갔을 때 가져갔던 거 있잖아. 아예 뒤까지 좀 젖혀지는 거.
레인보우 갔을 때?
어, 현중이 난리친 날.
<laughs>
그 의자가 제일 편하긴 해, 사실. 그 눕기 조절도 되고 그러니까 확실히.
아, 근데 진짜 뻥 뚫렸으니까 너무 좋다. 천연 선풍기.
<laughs> 너 진짜 선글라스 사.
사야겠어 진짜.
지금 딱 좋네, 선글라스 딱 끼고.
나 저기 우리 부부 장바구니처럼 써놓는 게 있거든. 내가 정말 써놔야겠어.
음.
백패킹용 선글라스.
그럼
이렇게 하트 붙여줘야 돼. 고마워요.
<laughs>
<laughs> 여기가 확실히 느낌이 좀 확실히 다르긴 하네. 경사가 너무 많이 있었다.
그런 건가? 아니지.
와, 근데 여기 한국 안 같긴 하다. 근데 저거는 <laughs> 너무 거의 이건 저기 누워 계신 건데 거의 이거는.
직각인데? 너무 좋아요.
<laughs> 최고야.
최고다 최고.
최고. 아, 최고다.
최고다 최고.
<laughs> 최고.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Over here, let's get some rest. A big day ahead of us.
멋있다.
Your seed work lacks depth. My child, don't make a sound. It's time to sleep now. I give it all to you. I give it all to you. I give it all to you. Give it all to you.
미리 전자레인지로 데펴서 가져온 미니 족발. 자, 세구이 비빔밥 볶음밥 국물.
음,
Heart like a rock, head like the sky.
깔고.
With cloud bursts of chemicals
Are you ready?
Yes, I'm ready.
바늘채도 넣었어?
improving your life.
조용히 달라고.
오, 소리 난다.
My girl is a fortress so proud.
열기도 살짝 난다, 살짝, 살짝.
오, 여기서 나오네 이게.
She's not
몇 분 이래?
발효로 10분.
10분. 타이머 해놔야겠네.
Give it all to you.
일몰 죽일 것 같다.
I give it all to you.
일몰 진짜 맛있겠다.
I give it all to you. Give it all to you.
이거는 족발도 내가 싸먹어봐.
확실히 나이 먹어도 취미를 공유하니까 좋은 것 같아.
캠핑 같은 것도 모두가 좋아할 것 같은 취향이 딱 갈리는 좋은 데 있다고. 그건 뭐야? 아, 찜기.
찜기, 그러니까 만두나 이런 거 찌고, 그리고 이렇게 뚜껑이 있어.
오.
밥 잘 됐어.
와우.
생각보다 인스턴트 냄새가 별로 안 나는데? 응.
라면의 밥. 어묵밥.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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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물 부어주세요. 오, 뽀나 뽀나 세바라게 씨 소스.
해바라기 씨야.
안돼 안돼.
자기야,
좀 죽을 거야.
나 지금 잘 못 본 거 아니지?
아,
아니, 이제 그만. 안 돼, 안 돼.
안돼. 아,
자기야, 뭘 한 거야 지금?
안돼.
끝났어, 걔넨 이미.
아니야, 어느 정도 먹을 수 있어.
미친놈아. <laughs> 뭘 한 거야 대체?
아니야, 안돼.
진짜 내가 다 마음이 아프다.
짜증난다 진짜.
짜증 존나 날 것 같은데.
아, 개 짜증난다 씨. 안 죽어. 다 자연이야. 곱빼기 시켰는데 씨. 아,
내가 다 잡고 있을게. 잘해봐. 얘는 소스 다 해야 돼, 다 해야 돼. 잘한다, 잘한다.
아, 일부러 꽃배기 시켰는데.
여긴 물이 확실히 많이 들어가네.
이거 어떡해, 이거.
난 밥은 지금 안 먹고 싶긴 한데.
아, 라면 엎었어요.
안 그래도
지금 어느 정도 남아있긴 남아있어서. 아, 곱빼기 시켰거든요. 곱빼기? 그냥 보통 됐어요, 보통. 아, <laughs> 진짜 미치겠다 정말. 굴업도까지 와서 맛있게 먹으려고 준비한 건데 아니 맛있겠지? 맛은 있네 또.
다행이네. 아, 느낌 너무 있다. 너무 좋다.
아니 근데 진짜 습하다. 야, 습도 100% 이상이다 이거는.
그치.
근데 어떻게 밤이 되니까 이렇게 습도가 갑자기 확 올라오냐.
확실히 바닷가는 바닷가인가 봐.
와, 앞에 텐트가 안 보여.
응.
앞에 텐트도 안 보이고 완전 음산 그 자체. 앞에 아무것도 안 보여. 파란색 운해. 하지만 그 와중에 이쁜 우리 텐트. 이제 밥을 거의 다 먹고 저녁 시간이 지났는데 해가 지자마자 이 뒤에 풍경들이 파란색, 새파란 약간 공포영화에 나오는 물안개처럼 안개가 탁 끼고 시야가 하나도 안 보이네요. 진짜 무서워요. 약간 심해 속에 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램프 쪽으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막 뭐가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막 물안개 움직이는 거, 이게 다 바닷물 같기도 하고 굉장히 습해졌어요. 완전 습도가 한 200% 되는 것 같아요. 200%. 약간 음산해지고 무서워서 얼른 정리하고 텐트 안으로 들어가고 하겠습니다.